플레이스토어 또는 웹스토어를 찾으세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키오스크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 네, 키오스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KT 키오스크 교육용 앱 있고요. 서초구에서 만든 키오스크 교육용 앱이 있습니다. 먼저 KT 키오스크 교육용 앱부터 먼저 설치를 해 보시고요. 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기를 하면 로딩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딩이 되고 나서 저희가 키오스크 기기 체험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키오스크, KT 키오스크는 KT IT 서포터즈 어르신들의 원활한 키오스크 사용을 지원하기 위해서 키오스크 교육용 앱을 개발해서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키오스크 체험 교육을 클릭 한번 해보시면 키오스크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죠. 키오스크는 저희가 무인 결제 시스템 또는 무인 주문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장소의 형태에 따라서 조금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게 조금씩은 틀릴 수 있지만 순서대로 당황하지 마시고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패스트푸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KT 패스트푸드점입니다. 기다리지 않고 주문하고 결제까지 한 번에 끝나는 건데요. 먼저 화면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를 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식사를 하실 장소는 내가 매장에서 먹고 싶다 그러면 매장 클릭하시고요. 테이크아웃을 해가고 가고 싶다 그러면 테이크아웃을 먼저 선택하시는 겁니다. 자, 저희 매장에서 식사하고 가는 걸 선택 한번 해볼까요? 탭. 자, 위에 보시면 단품, 세트, 음료, 사이드, 런치박스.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각각의 패스트푸드점마다 이런 게 틀려요. 카테고리가. 그래서 내가 단품에 햄버거만 먹을 건지 아니면 세트 메뉴로 먹을 건지 이거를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단품을 먹고 싶다 그러면 단품을 클릭했고, 세트 메뉴를 먹고 싶다 그러면 위에서 세트 메뉴를 클릭하시는 겁니다. 세트 메뉴, 그 다음에 음료를 한 잔 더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음료. 자, 한번 세트 메뉴 하나 하고 음료를 하나 더 신청하는 거, 주문하는 걸 해볼게요. 자, 세트 메뉴는 두 가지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통새우 버거 세트와 더블 베이컨 버거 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통새우 버거 세트를 하나 올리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음료수를 하나 더 시킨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료수 카테고리로 가서 음료수 클릭하고 음료수 중에서 어떤 주스, 오렌지 주스를 하나 선택할게요. 자, 이 말은 세트 메뉴에다가, 즉 세트 메뉴는 햄버거와 감자와 지금 콜라가 있잖아요. 거기에 음료수를 하나 더 시킨 겁니다. 자, 이래 놓고 더 이상 시킬 게 없다면 장바구니 추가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그냥 사이드 메뉴를 한번 더 시켜볼까요? 사이드 메뉴로 자, 치킨랩을 하나 더 시킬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가서 먹었다고 생각하고 장바구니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주문한 게 들어가 있고요. 세트 메뉴에 사이드 메뉴가 지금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료수하고. 그래서 이 사이드 메뉴를 뭘 먹을지를 먼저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 치킨랩이 있으니까 저희는 감자튀김을 하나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가 있으니까 콜라를 하나 더 선택해서 자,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콜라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메뉴까지 선택하면 자, 이제 결제하기로 들어갑니다. 자, 결제하기 클릭. 그러면 보세요. 통새우 버거 하나 세트, 오렌지 주스, 음료로 하나 생긴 거, 그 다음에 치킨랩 하나 저희가 따로따로 시켰죠. 자, 서브 메뉴는 저희 아까 통새우 버거 세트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서브 메뉴입니다. 그래서 아까 골랐던 게 감자튀김과 콜라였습니다. 콜라까지 이렇게 장바구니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결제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결제하기. 자, 신용카드 결제 전용을 누르고 현금 결제는 카운터에서 가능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금 결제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카운터에 가서 우리가 주문을 해서 결제를 하는 거고요. 지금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거기 때문에 신용카드 결제용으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고 나는 카드로 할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각 매장마다 포인트가 있잖아요. 포인트. 그래서 적립하실 포인트가 있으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카드. 자, 그래서 카드를 넣다라고 생각하고 확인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를 투입구에 끝까지 넣어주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네, 넣었다고 생각하고 주문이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주문번호는 이겁니다. 라고 지금, 네, 그래서 주문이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죠.